저는 내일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즐거운 여러분과 함께 같이 즐겁게 참 재미나게 노셨으면 합니다. 아, 정말량 반갑습니다.
응.
저는요, 저 아까 저분 누구야? 저기 저분 저기 안정우 감독 TV 감독님이야?
아니, 병 감독님인데.
변 감독님이야?
응, 응.
그러면 나도 갖다 방댕이 대미르면 줄라나?
그렇지.
아가 가보면
근데 나는 남자잖아.
가만히 있어봐.
아양 잘 떨어 아양.
아니, 너는 가만히 보니까 강시잖아.
응, 응.
이 오늘 이게 몽타주가 강시 몽타주야. 펭귄 귀엽게.
그럼 안 줄라나?
아니, 귀엽게 이제 요러고 가봐야지.
그래 어떻게?
이러고.
그렇게? 저 장애자야 뭐여? 아니 뭐 어디 딸려 지금? 아까 뭐 잘못 먹었어?
펭귄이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펭귄 웃기고 있네.
맞아.
너 해봐.
그렇게 가는 거 아니거든.
너 해봐.
펭귄이 잘 보고 배워.
응.
깡쭉깡쭉
응, 응,
펭귄.
뛰어야지.
응.
예.
<laughs> 아, 이렇게 가는 거야?
나이 먹은 펭귄.
응, 응.
그리고 좀 젊은 펭귄은 이렇게 간다고.
아, 맞아. 그거야, 그거야. 딱이야, 딱, 딱. 응.
근데 나 카메라만 찍고 그냥 저리 가래.
갔잖아. 정 감독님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다시 가야 되겠다.
<laughs> 아이, 갔는데 뭐라도 하나 줘야지. 이따가 주실지도 몰라. 맘이 금방 이렇게 저렇게 바뀌는 양반이야.
그래요?
그래서 병 감독이잖아.
그럼 내가 노래하면 나오겠네.
<laughs> 그렇지.
자, 가자. 차렷 경례.
감독님 했어?
여보세요? 내려놓으시라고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
어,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안 들어갔어?
잘 살고 못 사는 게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여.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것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여. 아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거를, 아우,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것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뚝딱이 동반자여, 이 영원한 동반자여, 이 영원한 동반자여. 자, 잘났어 정말. 우리 인생 잘나게 살다 가는 거예요. 아셨죠? 아유, 저 주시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 봤어?
한번 돌려줘야지 이거 피. <laughs> 또 가야지. 자, 가자. 잘났어 정말. 네가 잘나서 일생이더냐, 내가 못나 바보였더냐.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어울리며 사는 거지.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제멋에 사는 거지. 당신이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냐. 그래 내가 못나 죄송해요. 네가 잘나서 일생이더냐, 내가 못나 바보였더냐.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어울리며 사는 거지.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제멋에 사는 거지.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사는 게 똑같은 거야. 잘나면 잘났지, 내가 못나 죄송해요. 제멋에 살다가요. 당신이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냐. 내가 못나 죄송합니다. 차렷 경례. 사람이 좋다. 자, 갑시다. 사람이 좋다,
다 작살났어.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차 한잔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안 돼, 하나도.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여러분이 좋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여러분이 좋다. 그런 사람이 당신이 좋다. 뚝딱이는 여러분이 좋다. 참 경례. 아유, 저는 이것으로 마치고 내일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뚝딱이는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충성.